자, 레디하세요. 자, 먹으면서 합시다. 아, 이렇게 먹어야지. 야, 이거거든, PC방. 야. 아, 이제 라면 먹을 타이밍이 온다. 피방에서 왜 카트 하노? 나 카트 하는데? 리타면 그냥 손 떼고 먹으면 돼. 입에 물고서 해야 되거든, 게임은. 챕터 1 카트는 하되 먹는 건 조금 천천히 먹는다. 오케이, 챕터 1. 그리고 챕터 2 카트가 먼저다. 챕터 3 리타를 당할 것 같다. 그러면 손을 고이 내려놓고 먹으시면 됩니다. 자, 리타할 것 같죠? 고이 내려놓고 먹으면 돼요. 제발 카트 하면서 먹으세요. 자, 이렇게 순위 좋을 때는 가져야 됩니다. 근데 우리 팀 순위가 안 좋죠? 좀 손 놓으세요. 그리고 먹으면 됩니다.
이 사이에 깨야 된다고 먹고서. 저 카트 스트리머인데 지금 우리 팀 순위가 좋기 때문에 따라가야 됩니다. 안 따라가면 욕 먹어요. 안 따라가면 욕 먹. 아씨, 만두 뜨거워. 어우씨. 아쉬우니까 먹으세요. 여러분들, 저는 게임을 하는 거지 먹는 게 아닙니다.
지랄하고 자빠졌네.
자, 만두 올려갖고 싹. 갑자기 잠이 오는데?
이 아이가 배부름을 알까요? 후원 문의는 트위치 양까스.
아, 이렇게.